애 몸 떠는 거 봐라. 있었대. 애 어디? 애 포인하고 있나?
어?
애 포인하고 있나? 왜 소리가 안 나? 아, 여기 있어. 여기 있네. 뭔가 있긴 있었는데 어디로 갔단 말인가? 야? 그러게요.
자! 자! 엔!
역시.
멋졌어! 엔! 멋졌어! 야! 애니 오니 뭐가 되네? 애니 오니까 뭐가 돼? 잘했어! 잘했어! 예! 어쩌어! 잘했어! 이거 해야지! 아이고 잘했어! 야!
아, 살아있다.
<laughs>
그러니까 에디가 여기서부터 냄새 맡고
야, 계속이네, 계속 몰고 내려왔는데.
둘이서.
이야.
에디!
에디 여기야. 이야.
역시 우리 애니 물고 오는 거는 완전 1등이네.
어쨌든 애니 먼저 추적 추적 해왔는데, 참 에디가 먼저 추적 추적 해왔는데 애니 날려줬네요.
에디가.
이놈 계속 겨었습니다. 한참을 겨웠습니다. 예.
오.
이 기분 오늘 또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마지막에 이삭 죽긴데 오늘 정말 좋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예예. <laughs> 됐다. <laughs>